자, 뭐일지라도 although the document was printed before seven hundred fifty-one C E. 자, 뭐일지라도 그 문서가 칠백, 어, 어, 서기 칠백오십일 년 전에 어, 인쇄가 됐을지라도, 그러니까 칠백오십일 년이라고 하는 건 정말 어, 어마어마하게 옛날 일이잖아요. 그쵸? 어, 거의 천이백 년 더 된, 어, 그런 그 전에 만들어진 어떤 문서라는 얘기인데, 자, it was 저기서 여기서 it은 당연히 앞에 있는 the document, 즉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을 가리키는 걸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서가 was still in perfect condition. 여전히 너무나 완벽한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에 어, 너무 어, 신기한 거죠. 앞에 나와 있었던 것처럼 surprised, 놀라진 겁니다. 그래서 condition 여러분들 조건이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하겠고 상태라고 이해해 주면 좋겠어요. This discovery, 이 발견이, 그러니까 이 무구정광 대다라니 경이라고 하는 것이 이, 어, 존재했다라는 것을 발견한 것이 proved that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여러분들 이 문장이 지금 여기서 시작하고 있죠. 근데 쭉 해서 여기서 끝나요. 이게 엄청나게 긴 문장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문장이 길어서 여러분들이 긴장할 필요는 없지만 차분차분 이해하면 되겠지만 이 문장 안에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좀 집중 바짝 해볼게요. 자, 이 발견이 proved 무엇을 증명했느냐? 자, 무엇을 해야 하는 목적어가 지금 that절로 이끌어지고 있으니까 이 that은 뭐 가능하다? 그렇죠. 생략 가능하다. 좀 전에 이야기했어요. 자, 무엇을 증명했느냐 하면 the paper making technology. 자, 종이를 만드는 기술 어디에서의 Unified Shilla Kingdom era. 자, 통일 신라 시대. 요 육백칠십육 년부터 구백삼십오 년까지의 이 통일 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, 종이 만드는 기술이 요게 바로 that절의 주어가 될 건데 어, 이 당연히 주어에서의 핵심은 요게 되겠죠. 제지 기술. 이것이 was more advanced. 더 많이 발달됐대요. 자, 더 많이 발달됐다. 통일신라 것이 더 많이 발달됐다 하면은 누구보다 더 많이 발달되었을까? 비교 대상이 지금 이 than 뒤에 나오게 되겠죠. That 혹은 those of either Japan or China. 일본 혹은 중국의 것보다 더 많이 발달됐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게 퀴즈예요. 빨리 풀어보세요. 화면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. 통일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이 일본과 중국의 것보다 더 많이 발달됐다. 여기서 기, 이, 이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정확하게 무엇을 가리키는 걸까요?
당연히 중, 일본과 중국의 제지 기술이겠죠. 지금 요 the paper making technology 요 부분이 지금 이 네모 상에 들어가야 되는데, 자, 영어는 어때요? 앞에 나와 있는 한 문장 안에서, 심지어 한 문장 안에서 이렇게 길고 복잡한 것이 또 중복된다는 거는 아, 정말 너무너무 구린 거예요. 어, 이런 거 안 좋아합니다. 중복되는 거. 그러니까 간단하게 대명사로 받아주고 싶어요. 근데 이 대명사로 받으려고 했더니 그냥 하면 안 되고 단수인지 복수인지 잘 봐야 돼요. 자, 뭐예요? Technology S 없으니까 단수입니다. 따라서 that이 맞겠죠? 이런 것들 굉장히 잘 유념해 보시면 좋겠어요. 자, 근데 이 일본과 중국이 both of which, 자, 관계대명사 which가 사용되어 있는데 이 두 나라는요, 또한 무엇을 가지고 있었습니까? 아주 고도로 발달된 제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과 중국의 제지 기술도 되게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이 통일신라의 제지 기술이었다라는 거를 이해해 주면 되겠는데요. 자, 약간 문법적인 이야기 할게요. 자, 여기 which가 쓰여 있는데 이 which는 무슨 대명사입니까? 그냥 대명사 아니고 관계대명사죠. 자, 근데 여기다가 관계대명사 아니고 그냥 대명사 쓰면 어떻게 돼요, 선생님? 이라고 하는 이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냥 대명사예요. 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죠. 뭔가 능력이 부족한 거예요. 자, 우리가 지금 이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긴 문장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긴 문장이 사실 두 개의 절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첫 번째 절 여기 이렇게. 그렇죠? 주어 동사, 주어 동사. 절이죠. 자, 두 번째 절은 어디 있습니까? 바로 이 뒤에, 컴마 뒤에. Both of which 주어 동사. 자, 두 개의 지금 절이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? 컴마 하나에 지금 의지해서 하나의 문장 안에 조화롭게 잘 살고 있는데 이 자리가 만약에 which가 아니고 them이다 할 경우는 좀 문제가 생겨요. 여러분들, 절은요, 그냥 컴마로 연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어, 두 개 이상의 절이 하나의 문장 속에 있고자 할 때는 연결어, 접속사 and, or, but 같은 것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거 있어요, 없어요? and도 없고 or도 없고 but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. 지금 오로지 있는 거라고는 이 쉼표, 컴마 하나인데 이 컴마로는 하나의 문장을 어, 엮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 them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대명사, 아무 능력이 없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컴마가, 컴마만 있는 상황에서는 얘는 연결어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여기 만약에 and 같은 거가 있었으면 them이 완전 상관이 없는데 여기 그냥 them이 와버리고 컴마가 있으면은 그거는 올바르게 문장을 작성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앞과 이 앞절과 뒤의 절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어, 접속사의 역할까지 하는 대명사. 그게 바로 뭐예요? 접속사의 역할까지 하는 대명사가 바로 관계 대명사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는 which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즉 여기에 them이 올 수가 있다, 없다? 없다. them은 능력 부족이에요. 접속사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컴마만 있는 이 자리에서는 them이 나오면 문장 자체가 어, 말이 성립을 안 하는 거죠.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이어서 수업 시간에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어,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넘어갈게요. How could this paper last for more than a thousand years? 자, 어떻게 이 종이가 지속될 수 있었을까? 유지가 아까 쭉 이렇게 남아있을 수 있었을까? 천년이 넘도록. 자, without 이것도 전치사죠. With가 전치사인 것처럼 without도 반대말로 전치사거든요. 전치사 뒤에는 항상 형태 잘 주의해 주시고요. Or라고 한 연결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두 개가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해야 되겠습니다. 자, 분해되지 않고 동명사 without breaking down 분해되지 않고 혹은 becoming damaged 손상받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오랜 동안 버틸 수 있었을까? 자, 그 비밀이요. lies in. 자, 이 lies는 당연히 여기서의 현재 시제 놓여 있다라는 의미의 lie가 되겠죠. 거짓말하다 lie 아니죠. 이 비밀은 놓여 있습니다. 한지의 어마어마한 physical, 물리적인 properties, 물리적인 특성, 물리적인 특성에 어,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한지라고 하는 것을 구, 어, 구조적으로, 되게 구조적으로 진짜 어마어마한 특성이 있다라는 것인데, 여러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어떻게 한지의 어떤 그 물리적, 조직적인 특성이 어떻길래 이거는 천년 넘게 부식이 되지 않고 분해되지 않고 어, 사가 녹아 없어지지 않고 이렇게 어, 존속할 수 있었을까 생각이 저절로 궁금증이 들겠죠. 자, 그 궁금증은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해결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다음 페이지에서 한지에 만드는 과정, 물리적인 특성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할 테니까 다음 페이지에서 또 이어서 볼게요. 고생 많이 했고요. 수업 시간에 봅시다.